하나님의 그 놀라운 정말 그, <laughs> 그 감정을 정말 이렇게 복받쳐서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요. 어, 여기 능력선교교회에 어, 목요 치유 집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치유의 은사가 넘치는 이 교회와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에게 치유의 은사가 넘치는 율동 같이 하겠습니다. 그냥 앉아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율동 준비하면 치유하고 율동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율동 준비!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 모두 치유받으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는 새롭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 이번 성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이 시간 강사님 나오셔서 헌금 기도와 축도로 모든 저녁 집회를 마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회 기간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특별 신년 집회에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시고 우리 사가정 능력 선교교회가 지금까지도 큰일 했지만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에 더 큰 축복과 더 큰 사역의 열매가 활짝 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박회장 목사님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우리 장로님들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우리 부교역자님들과 성도님들과 권사님들을 강한 팔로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여리고성을 탈환하듯이 홍해가 갈라지듯이 요단이 갈라지듯이 올 한 해 동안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전진하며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한 해가 되게 도와주셔서 결과는 성령님께 맡기고 무조건 되는 줄로 믿고 입을 크게 벌리며 전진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고 우리 사명자들 사역자들 마르지 않는 복 주시고 사역의 터가 더 넓어지게 하여 주시고 점령하게 하시고 다스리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가는 올 이천이십오 년도 어느 해보다도 큰 복 받고 승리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회에 참여한 모든 지도자들과 모든 회원에 이르기까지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사역의 현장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성령의 강한 역사들이 나타나는 귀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물 받으시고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꾸어질지면 꾸이지 않는 생활 되게 하여 주시고 사역의 경제의 물권을 열어주셔서 마음껏 벗어도 아버지 또 채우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경험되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선의 모든 산하기관이 더 잘되게 하여 주시고 올 한 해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더 큰 일을 아버지 감당하는 세계 무대를 점령하는 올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이루어 내주 교통하심이 능력 선교교회 이천이십오 년도 신년 축복 대성회 첫째 날 저녁 예배에 참여한 모든 지도자들과 직분자들과 능력 선교회 공동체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박수로 모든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